할렐루야. 금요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직도 코로나로 인하여 저희들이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고 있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팔월 첫 주, 이렇게 첫 금요 기도회를 저희들이 맞이해서 아버지 앞에 예배로 영광을 올려 드립니다. 안타깝지만 저희들이 아직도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 처소에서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드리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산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주님 홀로 영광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처소에서 예배하는 주의 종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복으로 저들에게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종을 세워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도구로만 온전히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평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팔월 첫 주 금요 기도회 영상 예배를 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에 대한 주제입니다. 짧은 서신에서 말에 대한 문제를 여러 번 언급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평생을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다가 순교한 사도입니다. 특히 예루살렘 교회의 제일 대 감독으로서 예루살렘 지역의 교회를 대상으로 삼십 년간 목회도 한 목회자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말이 말썽을 부립니다. 알고 보면 교회에서 발생하는 문제들도 보면 결국 대부분이 다 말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말이 성도 간의 분열을 일으키고 또 교회를 분열시키기도 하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영광까지 가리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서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야고보 사도는 단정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삼 장의 핵심이 됩니다. 그러면서 야고보 사도는 먼저 선생이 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여기 선생은 본디 율법 선생을 가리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복음 진리를 가리키는 교사를 지칭하기도 하였습니다. 아무튼 선생이라는 직업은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야고보 사도가 선생이 되지 말라는 그 진정한 의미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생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선생이 없으면 누가 가르치겠습니까? 선생이 없으면 가르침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남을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어려운 일입니까? 야고보 사도가 선생이 되지 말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면 안 됩니다. 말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본문에 보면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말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는 말씀입니다. 이 장 십이 절 말씀에도 보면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심판받을 자처럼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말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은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그 말대로 또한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이 원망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라고 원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저들이 죽는 것이 차라리 좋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다 광야에서 죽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입에도 등급이 있습니다. 말에도 사람을 살리는 말이 있고 사람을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이 있고 부정적인 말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말이 있고 불평하는 말이 있습니다. 힘을 주는 말이 있고 힘을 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말이 있고 시기하는 말이 있습니다. 축복하는 말이 있고 저주하는 말이 있습니다. 위로하는 말이 있고 비판하는 말이 있습니다. 일 등급 입은 사람을 살리는 말, 긍정적인 말, 감사하는 말, 힘을 주는 말, 사랑하는 말, 축복하는 말, 위로하는 말을 합니다. 이 입은 일 등급입니다. 이 등급 입은 사람을 죽이는 말, 부정적인 말, 불평하는 말, 힘 빼는 말, 시기하는 말, 저주하는 말, 비판하는 말. 이런 입은 다 이 등급입니다. 조금 저속한 말로 표현을 하면 주둥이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말한다고 생각하고 다 신앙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비유를 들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재갈의 비유를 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짐승의 말에 재갈을 물려 끌어당기면 끄는 대로 따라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내 입을 재갈 먹여서 말을 함부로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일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보면 야고보 사도가 이미 언급한 바 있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여기 재갈 물린다는 말은 말하지 말고 침묵하라는 말이 아니라 제어하라는 말입니다. 잘못된 말 한마디가 엄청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말 안 하는 것이 차라리 더 낫겠다는 뜻이지 침묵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일찍이 공자는 말하기를 평생 선을 행하여도 잘못된 말 한마디로 그 모든 것이 깨어진다고 말하였습니다. 평생 쌓아온 선이 말 한마디 잘못해서 하루아침에 모든 공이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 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에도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요 여기 우고 그 입술을 닫히면 슬기로운 자로 여기 우느니라. 참 재미있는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라도 입을 다물고 있으면 반은 성자요 덕 있는 사람이고 군자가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 속담에 입이 방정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름지기 우리 믿는 성도는 혀를 잘 다스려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배의 키와 같다고 비유를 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아무리 큰 배라 할지라도 작은 키 하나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말하는 대로 거기에 우리의 인격이 있고 신앙이 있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별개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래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름지기 우리 믿는 성도는 데이라는 사람이 말한 것처럼 말하기 전에 세 가지를 생각하고 해야 합니다. 먼저는 그것이 참말이냐, 내가 말하는 것이 사실인가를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소문이나 남에게 들은 소리를 가지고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그것이 필요한 말이냐, 내가 하는 말이 덕이 되는 말인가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그 말이 다른 사람에게 이익이 되고 그 말이 교회에 유익이 되는가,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가를 생각하고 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것이 친절한 말이냐, 내가 하는 말이 칭찬하는 말인지 축복하는 말인지 신앙적인 말인지 은혜로운 말인지 유익한 말인지 생각하고 해야 합니다. 셋째는 불의 비유를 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그리고 육 절 말씀에 계속해서 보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여러분, 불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간혹 우리는 대형 산불 사건을 보게 됩니다. 불이라는 게 한번 붙으면 걷잡을 수 없이 번져 나가서 다 태우고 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혀를 잘못 한번 사용하게 되면 결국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말입니다. 탈무드에 있는 말입니다. 말은 손이 없지만 손이 하는 일을 하며 사람을 죽인다. 그러나 말은 손을 넘어선다. 왜냐하면 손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죽이지만 말은 먼 곳에 있는 사람까지도 죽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칼로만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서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서도 보면 여호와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의 문을 지키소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도 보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니라. 참으로 무서운 말입니다. 내가 뱉은 잘못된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드는 무서운 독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예 못 박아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남을 실족해 하는 말은 참으로 엄청난 죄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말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이제 결론지어 말씀을 드리면 믿는 성도는 자기의 혀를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숙한 성도라는 것입니다. 내 말이 내 인격이요 내 신앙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주의 말씀으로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코로나 전염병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루속히 전염병이 종식되어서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이 회복되며 특별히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회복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